12월 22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장 많이 하락했습니다. 오전에는 좀 버티나 했더니 오후 2시 넘어서부터 그냥 내리쳐박았죠. 근데 다행히 지금 현재 미국, 유럽은 그래서 상승 중이라서 내일 좀 오늘 떨어진 걸 좀 회복할 수 있을 가능성은 좀 있는데, 또 이러다 또 돌변하는 게 주식시장이니까 뭐 내일 뭐 봐야 알겠죠. 자, 어제 관심주부터 일단 보겠습니다. bgf 4.15% 하락. 자, 이거 좀 더 떨어지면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하여튼 20선 4650원 요거 깨지기 전까지 한번 더 버텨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백금 TDA, TNA 백금, 아이씨, 백금 TNA 이거 뭐 3,000원 깨지면 손절을 하자고 그랬죠? 손절, 그래서 오늘 손절했습니다. 손절 안 하신 분들은 내일 팔면 되겠습니다. 내일 오후 시간에 보니까 거래가 좀 그래도 있는 거 보니까 내일은 상승하지 않을까. 그래서 본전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또 급등을 하게 되면. <laughs> 근데 하여튼 제가 3,000원이 깨져서 일단 요거는 그냥 제외하겠습니다. 이제. 자, 그리고 셀트리온. 자, 셀트리온, 오전 중에는 좀 상승할 것 같더니 3분봉을 한번 볼까요? 3분봉으로. 자, 오전에 아침에 시작할 때는 이렇게 좀 오를 것 같더니 내려앉고, 다시 12시부터 이제 좀 다시 이제 오르나 했더니 주저앉았습니다. 뭐 그래도 뭐 크게 떨어진 건 아니니까 요건 한번 더 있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래서 내일은 BGF랑 셀트리온 요 두 종목하고 이제 추가로 kg이니시스 이게 뭐 하는 종목인지 아시죠? 전자결제. 요거는 뭐 변동폭이 약한 종목이니까 천천히 사서 천천히 팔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뭐 이렇게 뭐 촉새같이 이렇게 안 움직여도 돼요. 이런 거는. 그리고 그래서 또 한 종목 더, 태림포장. 자, 태림포장 뭐 하는 종목인지 아시죠? 자, 종이박스. 태림포장. 여기 뭐 지금 코로나 환자 때문에 박스, 그 종이박스 뭐 수요도 많고 박스 공장에 불도 나고 그래가지고 뭐 쉽게 죽을 테만 아닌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립니다. 태림포장. 그리고 또 간단하게 더 단타로 볼만한 종목이 있긴 한데, 종근당.
이거는 좀 조금 위험해서 좀 자신 있는 분은 사보든가 하시고, 뭐 이건 알아서 거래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저도 오늘도 좀 종근당 좀 거래하다가 물렸는데 뭐 내일 뭐 빠져나오면 되니까 하여튼 요거는 뭐 내일 그래도 한바탕 또 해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건 좀 위험하니까 잘 모르신 분들은 이런 거 들어가지 마시고. 그래서 이렇게 4개 bgf, 셀트리온, kg이니시스, 태림포장 그렇게 4종목하고, 자, 그렇게만 하겠습니다. 자, 제 방송은 뭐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하는 방송 아닙니다. 뭐 이렇게 선긋고 설명하는 방송 있잖아요. 그 전문가라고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떠드는 전문가 방송. 뭐 유튜브에 보니까 뭐 전문가들이라고 나와서 보니까 뭐 내일 뭐 상승 종목 해가지고 뭐 상한가 가능 종목 해서 뭐 한 15개인가 부르더라고. 아이씨 무슨 1000개 부르지 1000개. <laughs> 참 하여튼 어? 아유, 얼마나 자신 없으면 그 열 몇 개를 불러. 어? 한심하죠? 어? 그리고 또 자기 전문가라고 전문가라고 그러던데. <laughs> 그게 뭐 전문가야. <laughs> 일반인에도 열 몇 개 부르면 그 중에 하나는 급등하겠다. 그리고 그 요즘에 그 유사 투자 자문업 그 돈 받고 문자로 뭐 사라 뭐 사라 이렇게 보내주는 거 한 달에 회비 100만 원씩 받고 하는 그 사람들의 그 실체를 잘 모르시죠? 제가 좀 그쪽 사람들을 좀 접해봐서 그 사람들 실체를 좀 아는데 <laughs> 참 들으시면 아주 깜짝 놀라실 거야 아주 그냥. <laughs> 네, 이건 사실 이 방송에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해서 하여튼 믿으시면 안 된다 한마디로. 물론 그 방송하는 사람들 중에 간혹가다 실력 있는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은 뭐 그냥 빨대 꽂으려고 하는 거죠. 빨대 회비 받아 먹으려고. 그 자기가 주식해서 번 거보다 그 빨대 꽂아 번 돈, 빨대 꽂아서 돈 꽤 번다는 사람들은 내가 좀 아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. 근데 진짜 빨대 꽂아서 많이 벌더라고요. 자기가 주식해서 못 벌지 당연히. 그 실력이 어떻게 벌겠냐고. 이런 얘기 뭐 다음에 주말에는 한번 제가 좀 한번 방송을 따로 만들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